네, 안녕하십니까, 오돌농부입니다. 예, 저는 현재 포도밭에 와 있습니다. 어, 포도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예, 포도를 몇, 몇 개 이제, 이제 봉지를 벗겨 가지고 제가 확인을 어, 해봤는데 알도 괜찮고 약간 몰랑해지고, 네, 그렇습니다. 여러분 같이 보셨잖아요, 그죠? 어, 포도 그 밑에 이제 영상을 끄고 밑에 속기를 제가 조금 했어요. 네, 조금 모양이 안 예뻐 가지고 밑에 거를 좀 잘랐는데, 어, 잘라 가지고 나온 그 속, 속가는 알 가지고 제가 한번 닦아 갖고 그 자리에서 먹었어요. 먹었는데 약간 달콤해요. 예, 맛있고. 왜냐면 새콤한 것도 당연히 있죠. 좀 덜 익었을 테니까. 어, 근데 맛있더라고요. 제 건지 몰라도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, 바로 집으로 가가지고 당도계를 측정을 해봤습니다. 해보니까 십일에서 십이 사이가 나오더라고요. 네, 그 정도 브릭스가 나옵니다. 어, 그 정도만 괜찮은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아직 이제 딸 시점이 아직 멀었잖아요. 그죠? 예, 당 오를 시간이 아직 많이 있으니까, 어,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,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<laughs> 여러분들 포도도 한번, 예, 벗겨 보시고, 어, 한번 당도계 한번 측정해 보시고, 요즘 비파괴 당도계도 잘 나오잖아요. 네, 어, 한번 대 보시고, 어, 어느 정도 나오는지 저도, 저도 궁금합니다. 네. <laughs> 이 년차 분들은 더 궁금하겠죠. 이제 첫 열매가 달렸으니까, 그죠? 어, 일 년차 분들은 열매 달려갖고 부럽다. 아닙니다. 제 거는 진짜 적은 겁니다. 정말 작은 거고요. 예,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하십니다. 모양도 정말 예쁘고 알도 담아도 엄청 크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어, 어떻게 하느냐. 이 년차 이 사람은, 예, 오돌농부는 이렇게 하더라. 아, 이 시점에 이렇게 하더라. 몇 월 며칠 뭐 했더라. 다시 찾아보는, 예, 그 정도 일, 그 정도 이제 영상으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어, 지금은 뭐 하더라. 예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지금 시점에서는 제가 어, 뭐 따로 할 건 없고요. 순정리를 어제까지 다 마쳤습니다. 순정리는 다 마쳤고, 어, 풀과의 전쟁입니다. 밑에 보이시죠? 전부 다 파릇, 파릇하게 전부 다 풀만 엄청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날씨 이제 햇빛도 비치제, 어, 바람은 살랑살랑 불제, 그래 뭐 땅 이제, 어, 습기는 딱 있지. 이러니까 풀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제 안 그래도 처졌던 이제 잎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, 어, 생기 넘치게 다시 사, 다 살아났어요. 예. 어, 과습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다 말랐고요. 예. 윗부분에 조금 마른, 이렇게 보시면, 예, 마른 흙들이 보이죠. 예. 조금 촉촉한 요런 흙들도 보이는데, 뭐 바람이 이렇게 불고 햇빛이 비추면 곧 다 마르고 그럴, 그럴 겁니다 아마. 어, 여러분들 밭도 마찬가지일 거고요. 제가 오늘 그래서 온 이유는 어, 고 이제 브릭스 나온 거를 한번 말씀드리고, 또 저 이제 안쪽에 있는 이 풀들은 저희가 예초기를 구매를 했다고 했잖아요. 아직 도착을 안 했습니다. 그 예초기 돌려보고 리뷰는 예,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. 어, 그거 요 안쪽에 있는 풀들은 전부 다 예초기로 돌린다고 생각하고 있고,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어, 요 바깥쪽으로, 예, 요 바깥쪽으로 풀, 요, 요, 요쪽으로는 예, 공동 이제 길인데요. 요것도 요까지 다 같이 쳐, 쳐야 될 것 같아요. 치고 요 바깥, 요 앞쪽으로, 예, 농막 바로 앞쪽으로, 예, 토랑 건너서 그 뒤쪽에 저게 복숭아 쪽 있는데 저기 풀까지 다 이제 어, 제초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예, 제초제를 타려고 하는데, 어, 요렇게 충전식, 예, 분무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오늘 어, 제초제로는 바스타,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. 바스타. 예, 평균 한 백 밀리리터, 한 말에 어, 이십 리터에 백 밀리리터 정도 넣고 있습니다. 요거는 어, 이거 보이시죠? 비선택성 제초제라고 적혀 있습니다. 요즘 선택성 제초제도 예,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거는 어, 여러분들에 맞게 예, 그렇게 선택하셔 가지고 어, 제초제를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햇빛이 비추니까 기분이 좋네요. 예, 아주 상쾌하고 좋습니다. 어, 뭐 내, 내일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희 밭에는 제가 여기 제초제를 치고, 음, 고추밭에 가서 고추 이제 방제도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 고추밭 방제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제초제도 치고, 예, 하고 저녁에 아마 사과밭에 어, 방제를 아마 할 것 같아요. 예. 내일은, 내일, 내일 하면 또 그 다음날 또 비가 뭐 예보가 돼 있긴 한데, 뭐 많이, 많이는 안 내릴 것 같기도, 뭐 안 내릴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뭐 알 수가 없습니다, <laughs> 예보는. 예, 하여튼 그래가지고 아마 오늘 저녁에 아마 방제를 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지금 방제 타이밍이고요. 어, 제초, 어, 하실 타이밍입니다. 예, 제가 어, 저희와 뭐 마, 마찬가지겠죠. 같은 다 생각일 겁니다. 오늘 아침에 새벽부터 저희는 이제 사과 끝묶기를 했는데요. 어, 달아 올리는 거, 예, 가지가 하나씩 막 부러지고 이렇더라고요. 이제 사과가 점점 무거워지니까. 그래서 어, 달아 올리는데, 어, 온 사방에서 전부 다 에스에스기, 예, 약소리, 약차 소리만 계속 들리는 거 있죠. 예, 여러분들 농가 옆에도 주변에도 아마 그럴 겁니다. 예, 직접 치신 분도 계실 거고요. 그죠? 예, 오늘은 완전 진짜 약 치는 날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자, 한번 농, 농원이나 밭이나, 예, 농작물 있는 곳에 한번, 어, 한번 가보시고, 예, 확인해 보시고, 어, 안 된 거 미흡한 거 있으면 또 이제 복구하시고, 예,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덥습니다. 예, 항상 건강 챙기시고. 자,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